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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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또 뭐야? 오! 아! 나도 씨, 나도 씨.
으아! 서울대! 서울예술대학교 말고 서울대!
얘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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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내 삼 년. 어.
형 중대 있어.
자, 안녕하세요. 자, 배낭이티비 구독자 여러분. 자, 드디어 돌아왔습니다. 이번에는 서울예대. 이 전국에 있는 모든 연극영화과 학생들이 또 가장 선호하는 학교 서울예대가 좀 전에 발표가 났어요. 아, 긴장되는 순간입니다. 저희 고양예고 연기과 아이들도 모두 다 지원을 했습니다. 자, 남자는 일 차에서 몇 명이 지원했냐면 천칠백삼십오 명이 지원을 했고 여자는 이천이백구십사 명이 지원을 했어요. 그 중에서 일 차 남자 몇 배, 삼, 세 배수에서 몇 명이 합격하냐? 오십칠 명, 여자는 오십사 명이 합격을 합니다. 일 차에. 그 학생들이 또 이 차 시험을 봐서 최종 열아홉 명의 남자는 뽑고 여자는 열여덟 명이 최종 합격을 합니다. 그러니까 전국에 있는 모든 연극영화과 학생들이 다 서울예대를 지원을 해요. 엄청나게 경쟁력이 세죠. 한예종과 마찬가지로 이 서울예대는 모든 아이들이 가고 싶어하는 일지망 학교 중에 하나입니다. 모든 또 연예인들이 많이 서울예대에 어, 나왔죠. 출신이. 그래서 아이들이 좀 가고 싶어 하는데, 자, 이젠 저희 고양예고 연기과 아크로바틱반 아이들이 합격을 할 수 있을지. 야, 근데 애들 다 어디 갔냐? 야, 어딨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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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대박. 얘 또 뭐야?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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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또 뭐야? 아! 야, 니네 뭐야? 야, 정체가 뭐야? 야, 아크로바틱 잘한다? 오, 누가 가르쳤어?
박원상 선생님께서
이걸 노렸다, 야. <laughs> 자, 아무쪼록. 자, 이제 아크로바틱반 아이들이 이제 결과 발표를 할 겁니다. 결과 발표를 하겠습니다. 자, 긴장된 순간인데, 야, 누가 먼저 오픈을 할까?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영호? 오케이. 자, 우리 조영호 학생은 얼마 전에 수원대학교 일 차를 합격을 하고 이 차까지 시험을 본 상태입니다. 그리고 굉장히 아크로바틱도 잘하고 연기도 잘하고 또 잘생겼어요. 그래서 기대를 하겠습니다. 이 서울예대는 일 차에는 제시대사랑 특기를 어, 시험을 보는데 여기 있는 아이들은 다 아크로바틱으로 시험을 봤네요. 그래서 결과가 어떻게 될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지금 결과가 나왔는데 영호야, 일 차 때 아크로바틱 했지?
네.
첫 특기 딱 할 때 뭐, 뭐 실수하지 않았어?
실수했습니다.
너 합격하면 제자리 뒤공좀 보여줄래?
네, 보여드리겠습니다.
진짜? 좋아해주고 딱 서서 뒤공좀 딱 하면 멋있게.
네.
아, 긴장된다. 이거 딱 올리면 되는 거야?
네, 쭉 내리시면.
갈까?
네.
자, 네가 올려. 난 이렇게 있어야지.
네, 알겠습니다.
자, 가겠습니다. 조영호 학생의 서울예대 일 차 확인을 하겠습니다. 연기과. 자, 이천이십오 학년도 서울예대 수시 일 차 조영호 학생의 결과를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에 갑니다. 하나, 둘, 셋!
아, 아.
아, 안 됐어?
네, 떨어졌습니다.
자, 아, 합격자 명단이 없네요. 자, 아, 아쉽네, 영호야.
네.
에이, 수원, 야, 수원대 가자.
네.
수원대 가자.
네.
어, 서울예대도 좋은 학교지만 수원대. 오케이?
네, 좋습니다.
자, 아쉽게도 조영호 학생이 합격 못했네. 알았어. 자, 이 번 가겠습니다. 음. 자, 눌렀습니다. 이 박종희 학생의 결과를 확인하는데, 너 특기 주제가 뭐니?
저 시주똥과 보물을 훔치려 하는 땡중이라는 인물을 아크로바틱 신체 움직임으로 표현해봤습니다.
땡중? 작품 누가 창작했어?
박원상 선생님께서 창작하셨습니다.
재밌게 창작했지?
네.
땡중이라는 인물을 아크로바틱을 했는데 되게 재밌게 작품을 창작을 했습니다. 자, 결과 확인하겠습니다. 자, 박종희 학생의 결과를 확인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학년도 서울예술대학교 수시 일 차 박종희 학생의 결과. 하나, 둘, 셋!
아, 아. <laughs>
아, 느낌표.
안타깝게 합격을 하지 못했습니다. 자, 수고했어, 종이가.
감사합니다.
자, 삼 번 가겠습니다. 누구? 우리 봉승민 학생 세 번째 봉승민 학생의 결과를 확인하겠는데, 특히 뭐 했지?
안중근 했습니다.
안중근 선생님을 작품을 했지?
네.
결과가 어떻게 될지. 자, 가겠습니다. 자, 세 번째. 이천이십오 학년도 서울예술대학교 수시 일 차 봉승민 학생의 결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 왜, 왜, 왜?
합격했습니다.
아,
아,
합격을 했네요. 축하합니다. 일 차 전역에 합격하셨습니다. 자, 이제 이 차 면접 준비해야 되겠네.
네.
어, 일단 승미 축하합니다. 자, 봉승민 학생이 수시 일 차 합격을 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세 번째 만에 우리 아크로바틱 반 학생이 합격을 했는데, 자, 소감.
너무 기분이 짜릿합니다.
네 연기 지도해준 선생님 누구야?
하태원 선생님입니다.
네 특기 지도해준 선생님 누구야?
박원산 선생님이십니다.
어, 그렇지. 어, 너를 지도해준 선생님께 감사드리고, 너희 부모님께 감사드리고, 알겠지?
네.
이 차 준비 잘하세요. 알겠어요?
네.
자, 봉승민 학생 수시 일 차 서울예대 합격! 자, 네 번째 가겠습니다. 우리 오하연 학생의 결과를 확인하겠는데, 이 친구는 아크로바틱 굉장히 잘하고 엄친딸, 내신 일 등급, 항상 공부해서 장학금 놓치지 않는 우리 오하연 학생의 수시 결과를 확인하겠습니다. 자, 딱 올리면 되지. 자, 들고 있으세요. 하연이 하고 싶은 말 있어?
예, 별 기대는 안.
뭐 맨날 기대를 하네. 기대를 해야지. 무조건 합격을 해야지. 그러면 어딨어. 붙어야지. 자, 갈까?
아, 네.
긴장돼? 솔직히 긴장되지?
네. 네.
자, 가겠습니다. 이천이십오 학년도 서울예술대학교 수시 일 차 오하연 학생의 결과. 하! 아, 난 사연이 나 진짜, 나도, 야, 나도, 씨, 나 진짜. 나도, 야, 나도, 씨, 나 진짜. 야, 제발, 가자. 하나, 둘, 셋! 야, 한 번 빵! 야, 한 번 빵! 하나, 둘, 셋!
빨리 내려, 빨리.
야, 한 번 빵!
야! 사랑해! 드디어 사랑과 영혼을 입증을 했다! 오!
어, thank you.
드디어 사랑과 영혼이 뚫었다, 야!
어, 깜짝이야. 무서웠어.
야! 축하합니다. 일 차 전형에 합격하셨습니다. 오하연. 야, 드디어 사랑과 영혼이 통했어. 아. 야, 내가, 내가 희열이 온다. 오, 저, 다시 한 번만, 오하연. 축하합니다. 니코야. 캡처 딱 해.
처음 봅니다.
캡처해, 어?
<laughs> 처음 봅니다.
캡처해, 빨리, 이거는. 아! 오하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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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그거 에어 한번 보여줘봐. 야, 딱 멋있게, 딱.
보여드려.
어, 보여줘, 멋있게. 대각선으로 싹.
이렇게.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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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정도는 아바가 돼야지 여자 아바 여신이 되겠죠. 자, 정리하겠습니다.
예.
오하연 학생이 서울예술대학교 수시 일 차에 합격을 하였습니다. 여자는 최초의 아바반. 아, 야! 드디어 뚫었다, 서울예대. 자, 자, 오하연 합격!
아, 감사합니다.
자, 너 연기 지도해준 선생님 누구야?
우승일 선생님입니다.
너 아크로바틱 지도 선생님 누구야?
박완사 선생님이십니다.
아, 감사합니다. 그리고 너를 이렇게 케어해주신 너희 부모님께 감사드리고, 너를 지도해주신 선생님께 감사드리고, 이 차 준비 잘하세요.
네.
알겠죠? 자, 합격!
감사합니다.
다음에 민주. 이 김민주 학생이 지금 감기가 걸렸습니다. 감기 걸려서 약간 아무래도 조금 자기 신체 보호하기 위해서 마스크 썼으니까 이해해 주시기 바래요. 자, 됐어요?
예.
자, 민주야, 하연이가 해냈어.
예.
너 못하겠어?
아, 모르겠습니다.
우리 민주 아까 보셨죠? 아크로바틱 굉장히 잘하는 친구예요. 어! 거의 아크로바틱 여자 중에 탑인데, 이 서울예술대학교, 야, 너까지 합격하면 진짜 대박이다. 어떻게 괜찮겠어?
괜찮습니다. 기대를 안 하고 있습니다.
에이, 왜? 야, 너, 너 정도는.
아, 기대하고 있습니다.
자, 간다.
예.
이천이십오 학년도 서울예술대학교 수시 일 차 김민주 학생의 결과, 하나, 둘, 셋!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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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타깝네요.
안타깝게도 탈락을 하셨습니다. 아.
중대.
민주 학생이 너무 아쉽대요. 서울예대를 너무 원했던 학생인데 아쉽다고 하네요. 그래도 뭐 어쩔 수 없죠. 그 결과에 대해서 저희가 뭐 승복할 수밖에 없으니까요. 자, 이번에는 한 번에 오픈하겠습니다. 우리 김준우, 김은영 학생 여기 연극과인데
마이크 줘, 씨.
이 친구 결과 확인을 하겠습니다. 핸드폰 아무거나 가져와.
아, 저 같이.
연극과 결과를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번에 오픈하자. 알았어? 대충 쳐. 야, 됐어. 끝. 됐어. 자, 간다.
아, 제가 이거 한번 하는 거에 좀 확실하게 하고 싶습니다.
알았어. 뭐냐면요, 대놓고 얘기할게요. 아직 연극과는 발표가 안 났는데 그냥 기분 만끽하자고 발표 안 났습니다, 이 친구들은. 근데 그냥 발표해서 합격했다라는 가정하에 축하 좀 받기 위해서 그냥 주작으로 하겠습니다. 자, 떨리지?
네, 떨립니다.
준우, 은혁이 붙을 수 있겠어?
네. 네, 붙을 수 있습니다.
그치. 자, 그냥 갈게. 차! 그냥 가자. 축하해줘.
네.
이천이십오 학년도 서울예술대학교 수시 일 차 연극과 아직 발표 안 났어요. 그냥 할게요. 자, 그 결과. 하나, 둘, 셋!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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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으아! 서울대! 서울예술대학교 말고 서울대! 서울대! 서울예술대학교 말고 서울대!
아, 자, 자, 써보세요. 자, 그대로 쓰세요. 야, 나 목소리 쉬었네. 아까 하연이 때 팍 쉬었네. 자, 이 친구들은 며칠 있다가 이제 최종 발표 때 발표가 납니다. 연극과는. 이 두 친구는 연극과, 나머지는 연기과라서 발표 시기가 달라요. 연기과는 일 차, 이 차 두 번이 있고, 아, 아, 목이 쉬었네요. 잠깐의 사이에. 연극과는 단차 한 번이에요. 그 결과는 십일월 달에 발표가 납니다. 이 친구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 두 친구가 꼭 합격하기를, 그리고 아까 일 차 합격했던 봉승민 학생, 이 오하연 학생이 이 차의 면접을 잘 봐서 합격할 수 있기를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아직 저희 반에 총 몇 명이 더 있지? 두 명의 학생이 더 발표를 해야 돼요. 좀 이따 나머지 발표를 하겠습니다. 일단 이 친구들, 결과 합격한 친구들, 그리고 고생한 친구들에게 응원해 주시고요. 자, 수고하셨습니다. 봉승민, 오하연, 서울예대 일 차 합격! 야, 조촐하다. 야, 갑자기 애들 다 어디 갔냐?
집 갔습니다.
니네 왜 지금 와가지고 나머지 애들을 다 갔는데.
아, 전 정리해주고 저희 정리해주고 오늘.
여기 김도현 학생과 아시죠? 요즘 잘 나간다는 위혜민 학생. 얼굴도 예쁘지? 키도 크지? 공부 잘하지? 특기 잘하지?
거부하진 않지. 어, 자, 이 두 명의 학생이 이제 서울예대 수시 일 차 결과가 남았어요. 두 명은 아직 발표를 안 했는데, 이 김도현 학생의 일지망이 어디냐?
아, 저는 진짜 삼 년 동안 이 학교를 다니면서 예대만을 바라보고 전 항상 마음속에 이 불꽃이 제 심장 속에 있었습니다.
어. 놔둬봐, 놔봐.
네. 어.
어, 자, 이 친구가 이제 서울예대가 일지망이에요. 어때? 가고 싶어?
아, 아, 저 진짜
일단 꺼졌는데, 이거 올리, 내가 올려, 올리면 예민이 거야?
전 예대를
네.
몇이야?
구육 공일 이육.
구육 공일 이육. 얘 핸드폰 번호예요. 그러니까는 황희찬이가 그 선수 핸드폰 번호라니까 주스면 알아서 가지세요. 유혜민 학생 핸드폰 비밀번호.
아,
자, 어쨌든 간에, 자, 지금, 자, 결과 발표할까?
아, 네.
떨리냐? 솔직히?
아, 저 예대가 진짜 이, 진짜 저는 삼 년 동안 제가 계속 그리던 학교라서.
일단 이 친구는 경기대학교 일 차를 합격을 했어요. 그리고 중앙대학교 일 차를 합격을 했습니다.
중앙대학.
두 개 합격을 했어요. 서울예대까지 합격하면 세 개 합격인데, 아까 좀 전에 저희 반에서 오하연 학생과 이 봉승민 학생이 합격을 했죠. 세 번째로
너 뭐야?
우리 김도현 학생 합격하실지.
너 뭐야?
자, 올릴 거야. 기다려. 스크롤 좀 있다고.
네.
가? 솔직히 떨리지?
아, 땀이 너무 많이 나요. 아, 진짜. 아, 씨.
너 이런 걸로 너 마음이 동요치지 않는다며.
아, 절대 안 그러죠. 아, 아니, 근데 좀 그래요. 지금, 아이, 그치. 아, 지금, 아이, 그치. 아, 지금 좀 그래요, 진짜.
학교 폭력 아니에요. 사랑의 매예요, 우리. 자, 근데 갈까?
아, 가시죠.
합격하면은 백핸드 한번 보여줘. 사이드킥.
알겠습니다.
간다. 자, 이천이십오 학년도 서울예술대학교 수시 일 차 김도현 학생의 결과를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에 합니다. 하나, 둘, 셋!
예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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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삼 년! 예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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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삼 년! 아! 내 삼 년! 아! 안 돼!
아, 안타깝게 합격을 못했네요.
아!
아,
형, 형 중대 있어. 형, 형 중대 있어. 형, 중, 형 경기대도 있어.
중대, 중대 시험 망했네.
중대도 있고 경기대도 있어.
안 돼. 안 돼. 내 삼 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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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서보세요. 아,
아,
안타깝게도 일 차 전혀 합격자 몇 나왔습니다. 아, 우리 여자 사랑과 영혼이 합격을 했는데 남자 사랑과 영혼이 합격을 못했네. 음,
영혼이 된 것 같습니다.
너가 그렇게 원했던 건데
어, 이 상태로 시험 보면 진짜 될 것 같아. 어, 이 상태로 시험 보면 진짜 될 것 같아.
마음이 어때, 도현아?
저 사실 별로 안 좋아합니다.
뭐가?
중앙대 경기대 교수님들 사랑합니다. 중앙대 경기대 교수님들 사랑합니다.
보셨죠? 이 친구는 중앙대와 경기대를 일지망으로 갖고 있습니다.
네,
서울대도 좋지만 네가 너를 찾아준 학교가 너의 학교야.
맞습니다.
자, 아쉽게도 김도현 학생은 서울예대 일 차 합격을 하지 못했습니다. 자, 자, 그 다음에 우리 위예민 학생, 얼굴 예쁘고 키도 크고 공부 잘하고 모든 만능의 이 친구 학생의 결과를 확인할게요. 자, 이 위예민 학생이 잘 나가요. 동국대 일 차, 서경대 일 차를 합격을 해서 현재 두 개 합격했니?
네.
그치? 참고로 천팔백을 한답니다. 동대 최종 합격을 한다면. 너는 번, <laughs> 맛이 갔냐?
아, 저요? 아, 네. 번지점프요? 어, 해야죠.
솔직히 마음이 어때, 도현아?
저요?
솔직히 마음이 진짜 아파?
아픕니다. 네.
근데 아, 진짜?
역대급으로 아픕니다, 지금.
들어, 들어가시는.
떨어진 학교 중에서.
아, 정말?
네.
아, 선생님 미안하다. 아, 더 잘 가르쳤어야 되는데.
근데 진짜 잘하고 나왔거든요.
그래?
약간 좀 기대는 했었어요.
근데 봐봐, 서울예대가 남자 천칠백삼십오 명 중에 일 차 몇 명 붙는다고? 오십칠 명이 못해. 그만큼 어려운 거야. 근데 거기에 네가 못 들어간 거는 네가 부족해서가 아니라 안 맞는 거지. 근데 여자는 오십사 명이 뽑아. 이천이백구십오 명 중에 오십사 명이 뽑힙니다. 이 오십사 명 안에 아까 오하연 학생이 들어갔지만 위예민 학생이 들어갈 수 있지. 아까도 얘기했지만 얼굴 예뻐, 키도 커, 공부 잘해, 연기 잘하지. 이 위예민 학생이 좀 잘 나가요. 대세, 대세예요. 참고로 유튜브 제 거에서 조회수가 제일 좋아요. 자, 여기서 이제 가게, 갈까, 예민아?
네.
기대해?
아, 아니요.
한번 카메라 보고 찡긋, 이쁜 짓. 자, 매력 발산. 갑니다. 자, 이천이십오 학년도 서울예술대학교 수시 일 차 위예민 학생의 결과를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하나, 둘, 셋! 한번 쭉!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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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타깝게도 합격을 하지 못했네요. 아,
저도 서경대 동국대 갈 겁니다.
그쵸. 아, 우리 둘 다 합격이 안 됐네.
눈물 날 것 같아.
도현이 이런 적이 없는데. 진짜야? 아, 진짜 마음이 어때?
아, 진짜. 진짜.
진짜 슬퍼?
네.
이 도현이라는 학생이 원래 이렇게 표현을 안 하는데 진짜 마음이 아픈가 보네요. 합격을 못했는데.
아, 아쉽다. 중대가, 중대하고 경기대 하면 되고, 서경대, 동대 있잖아.
네.
어. 그치, 군대도 있고.
근데 꼭 가야죠.
자, 이로써 이제 이천이십오 학년도 서울예대 수시 일 차 연기과는 끝이 났고, 이제 연극과가 다음 달에 최종이 나는데, 자, 우리 아직 결과가 모든 게 다 끝이 안 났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저희 침낭이 분들 또는 침낭이가 아닌 분들도 저희 고양예술고등학교 연기과 십칠 기 모두 응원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부터 좌우 트락리미터.